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해코지입니다. 자, 오늘 할 건 뭐죠?
어, 나 칼리아 해야겠다.
뭐죠?
침대를 부수고 이제 승리하기. 바로 잠깐만, 이번에 키트 뭐 쓸까?
뭐하는 새끼죠? 아!
알에스 쓸까?
이번 주 무료 키트 중에, 그지?
니 그니까 일단 빨리 파티 좀 보아 받아 받라고 좀.
뭔데? 파티를 네가 보내야 받아.
뭐?
<laughs> 자, 야야, 프로필 왜 이래 이거.
뭐가? <laughs> 야, 이상하다 진짜.
자, 시작하겠습니다.
야,
삐용. 스쿼드로 가죠.
스쿼드를 왜 가? 스쿼드 하면 우리 그냥 두드려 맞아 이거. 진짜 듀오 해야 듀오 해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 듀오 해야 된다니까?
아니야, 아니야. 스쿼드에서 트롤을 하는 게 맞아.
아니 트롤 하면 우리 나갈까 진짜.
아니야, 아니야. 고혈을, 고혈을 빠.
아니, 결국에 못 올라갔네.
오.
오, 야 멋지다.
뭐가 못 줘? 내가? 알겠다.
빨려나. 야, 내가 아세 창사고 바로 그냥 던져버리게 그냥.
<laughs> 그렇지. 바로 샀다.
오케이, 사, 사, 사.
자, 자, 하나.
야, 양들, 양들을 사라고 해. 양들을 사라고, 양들, 양들, 양들 사라고 던지지 말라고.
자, 하나, 둘, 셋, 얍.
던지지 말라고, 던지.
꽝.
아, 또.
오! 야, 데미지 오십이 데미지 들어갔어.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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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지금.
어, 뛰어, 뛰어, 뛰어.
띠띠띠띠띠띠띠띠.
에, 오는 게, 오는 게 다 닦, 다 닦아, 다 닦아.
어?
<laughs>
오!
오지 말라고.
오!
<laughs> 상당히, 야, 던진다.
던진다.
<laughs> 아니, 아니.
들어가자. 어디다 던지냐? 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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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충, 둥.
오, 오. 시야 가리기.
이거지. 나이스.
퉁퉁?
야, 창 갖고 계속 죽이자, 쟤네. 충. 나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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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, 이거다.
야, 보여줄게, 보여줄게.
야, 이걸 하면 돼. 나가게 하면 돼.
오!
나갔다, 나갔잖아.
나갔다, 나갔다.
와, 그냥 낫이 떠버렸죠? 이거는 질 수가 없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알에스 창, 빵!
도도새, 도도새, 도도새.
알에스 창, 빵!
아차. 아, 아이씨. 아, 바로 들어갑니다.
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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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단 점프, 삼 단 점프. 간다, 간다. 봐봐봐. 어떤데?
오, 에,
간다, 삼 단 점프. 이거, 이건 몰랐을, 이건 몰랐겠지.
죽어, 이 새끼야.
으, 알에스 창. 아. 아니, 이 게임 할 때마다 저 새끼랑 김부격자 개지를 맨날 쟤 혼자 다이아 갑옷 맞춰.
니가 좀, 오!
오!
씨발년.
다갑 맞췄죠? 간다.
야, 어떤 놈이 암살하려 했는데.
으.
야, 어떤 놈이 털에, 털에 설치해놨는데, 저기에다가.
어.
<laughs> 니지, 그거, 이 새끼야. 어, 야, 아쳐서 공.
오. 아유, 하남자 새끼. 감히 아초서 공을 하남자나 쓰는 걸 이 자식이.
이 새끼야. 오이, 씨발년이야. 어,
오!
어.
오!
야, 야, 야.
얘 저거. <laughs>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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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날라가지 마라. 아쳐서 제발 날라가지 마라. 오! 어, 어, 야, 살았다, 살았다.
오?
야,
야, 우리 집으로 왔어. 상관없긴 해.
쟤 그냥 죽이면 되긴 해. 아, 나 침대 깼으면 나 쟤네는 이미 죽어있는 상태였다.
<laughs>
오케이, 나이스.
야, 다이아 단검.
한국 요즘에 누가 잘하냐.
뭐라는 게 이 새끼는 자꾸 아까부터.
아까부터 말했으면 니가 알아들었어야지.
<laughs>
절대 안- <laughs>
왜 지랄이냐? 왜 지랄이냐?
존나 못하네 진짜 병신 새끼.
오! 야! 야, 이거 봐. 이 아리따운, 아, 이거야. 아니, 우리, 우리 좀 그거 업그레이드를 좀 해라.
우리 인챈트를 하자 우리.
인챈트를 하지 말고.
뭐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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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이렇게. 오케이, 인챈트 열고.
오케이.
야야, 일 초 만에 불 아니면 static 아니면 크리티컬 아니면 void 뜨는 거 보여줄게.
범위가 너무 넓지 않냐?
어? Static이다.
자, 슬슬 이십 분이 되니까 이제 가운데에 있는 이거 뭐냐 이거? 나서스 잡고 끝내자. 아니, 빨리 얘 잡자고. 가운데로 오라고.
아, 나 낚시해야 된다고.
자, 우선은 그러면은 쟤네를 나가게 할까? 여, 료이키 덴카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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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료이키 덴카이, 료이키 덴카이.
니 나대지 마라.
내가 언제 나왔어? 에그런처 팡!
아,
에그런처 팡! 오오오오!
나대고 있네 지금. 아니 니는
어? 잠깐만, 뭐지? 야, 나 죽었지? 근데 왜 나 여기 있지?
아, 그, 그 타이탄 죽여서 그래. 그 타이탄 죽여서.
아, 부활이구나.
야, 일 분 뒤에 죽이자 이제.
자, 일단은 선물 상자를 던지는 게 맞겠지?
아, 그 그래도 너프는 있나 보네 그럼.
어? 잠깐만, 바닥에 던졌다.
야, 내가 엔더 진주 좀 사고 올게. 엔더 진주.
아니. <laughs>
그게 니 때문에 그런 거 아니.
이상한 소리 한다, 소리 한다, 또. 오! 아니, 나 운 왜 이렇게 좋아? 와, 난 진짜 럭키 가이다.
절대 아니야.
가자.
어, 죽였다. 아, 죽였.
아니, 내가, 아니, 캠이 없을 때 죽이면 어떡하냐, 그거를. 뭐라는 게, 이 새끼.
나 이제 빨리 집에 어, 뭐야 저거.
오! What?
돌았구나 진짜.
아니, 저기가 왜 뚫려있냐?
집에 어!
됐다, 뭐.
이렇게 하고
오! 가자.
하고 폭죽 있잖아, 폭죽. 폭죽 그리고 어우, 아래장 보여줄게.
깡. 깡. 아.
에이, 야, 채팅 봐봐 있지.
<laughs> 터지네.